바위의 색깔이 이상해요. 노랗습니다. 여기는 산방산에서 송악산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해변이에요. 그런데 이렇게 바, 바위가 노란색 바위로 되어서 이거 인위적으로 뭔 색깔을 칠해놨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채색된 그런 바위가 되겠습니다. 상당히 특이한 바위예요. 파도가 거칠어서 해수욕장으로 사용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모래사장이 있고 어, 수심이 완만했으면 좋은 어, 해수욕장이 됐을 것 같아요. 아, 저기서는 멀리 있는 젊은이들은 그 쇼핑을 즐기고 있네요. 파도가 좋으니까 이런 데서는 아, 쇼핑 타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그래도 한적하고 멋진 곳이에요. 참, 이 지질학적으로 보면 뭔가 이유가 있겠지만 기기묘묘하게 생겨서 참 특이한 그런 암석, 암반들이 되겠습니다. 노랗고 또 어떤 곳은 이렇게 까맣게 그대로 있고. 이야, 이 해안가에 밀려오는 파도 소리 보시, 들어보십시오. 파도가 멋지게 밀려오기도 하지만 소리 또한 정말 자연의 하모니입니다. 아, 이 파도 소리, 자연의 소리 너무 상쾌하고 좋아요. 저 흩어지는 물거품, 파도에 부서지는 저 하얀 물보라들이 동해바다 못지 않은데요.
너무나 좋습니다. 완전 힐링이에요. 바람도 불어보죠. 파도가 밀려오죠. 가슴이 확 트입니다. 한라산에서 민물이 지금 여기로 내려오는 거예요. 이 제주의 바닷가는 이런 곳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저 밑으로 민물이 내려와서 바다로 지금 스며들고 있어요. 저 민물은 먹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땅속에 그 물길을 따라서 이곳까지 내려오는 것 같아요.